학교를 다니면서 한 번쯤 궁금했을 주제에 대해
전지적 대학생 시점으로 이야기하는
선배십니다.
전대십니다.
네, 저는 이제 막 새내기를 벗어난 일칠학번 우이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석 십구 학번 박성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이 학년이 됐지만 후배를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십구 학번 라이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학교를 요새 겨우 다니고 있는 일 학번 정호성입니다.
저희가 두 번째로 다루게 될 주제는 무엇일까요?
주제 공개 해주세요.
해주세요.
꼰대 Test? 뭐 해본 적 있으세요?
제가 이제 고학번이긴 한데 아직 꼰대는 아닌 것 같아서 해보진 않았어요.
근데 꼰대가 정확히 뭐죠?
꼰대 좀 나이가 많으시고 그런데 젊은 사람을 무시하고 살짝 그러신 분들을 뜻하는 것 같아요.
저 말하시는 건 아니죠?
아, 찔리셨다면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내가 너만 했을 때라는 얘기를 자주 한다. 하나, 둘, 셋.
혜민 씨는 왜 오 들었죠?
저, 아, 새내기라도 제가 좀 느끼는 게 제가 중학교 때 있잖아요.
새내기인데?
되게 애들이 다 착했거든요. 근데 요즘 학교 규정도 다 풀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치마도 엄청 짧고 막 머리도 휘황찬란해가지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는 못했는데 후배들이 하니까 이게 배가 아픈 신.
아니죠. 좀 너무 치마가 짧고 좀 그러니까.
저는 이게 라떼는 말이야 많이 하잖아요, 보통?
네. 많이 하시나요?
하면 네, 많이 합니다.
네.
저 때는 촬영하기 전에 다 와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먼저 왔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한 두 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 이게 나 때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왜 O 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맞고 자라서 그런가 버릇이 되게 좋았거든요.
어.
근데 요즘 애들을 보면은 버릇이 조금 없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근데 선배는 왜 X를 하셨는지.
아, 이게 제가 약간 이제 사 학년쯤 돼서 고학년이 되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런 말을 했다가 꼰대 소리를 들을까 봐 의식적으로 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음,
의견 얘기하라 했지만 결국 정답은 내 의견이다. 하나, 둘, 셋.
저는 무슨 일이 있거나 그럴 때는 항상 젊은 애들이 창의적인 의견을 많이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스물한 살이잖아요.
네.
그러면 도대체 몇 살이 젊은 애들이죠? 근데 저는 약간 제 주장이 좀 강한 편이라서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 끝에는 아, 내 얘기를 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음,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뭐 그런 것도 있고 약간 답정론가? <laughs> 뭐지?
X 하셨네요.
네.
저도 X인데 이게
네.
저는 의견이 없거든요.
아, 무의견.
<laughs> 근데 저는 그래가지고 약간 약간 수용하는 스타일. 그 물어보고 근데 제가 물어보면 애들이 약간 예, 맞아요.
음, 대답을 잘 못하죠.
<laughs> 어떻게 하셨죠? 애들이 대답을 못 하더라고요.
호성 씨한테 살짝 의견을 못 내겠는 게 살짝 있어요.
왜?
그냥 아, 이거 안 할게요.
어, 왜?
너무 너무 못하겠어요.
아 이게 나 이게 이유나 들어보자. 아니, 이게 끊, 끊, 아니 끊지 마.
나보다 늦게 출근하는 후배 거슬린다. 하나, 둘, 셋.
아니 이거는 제가 먼저 할 말이 있는데 오늘도 이걸 촬영을 하러 왔어요. 근데 지금 일 호 학번 호성이 형님과 제이 언니가 이렇게 다 와 계시는데 일 호 학번 친구들이 안 왔더라고요. 제가 또 이런 거 가지고 굳이 또 이런 말을 하면 꼰대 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시간 엄수는 좀 잘 지켜줘야 되지 않나. 이 선배들도 지금 잘 지키는데 이 친구들이 좀 그런 게 있죠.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호성 씨 아까 방송국 후배들 늦게 오셨다고 되게 뭐라 하셨는데 왜 X를 드셨는지.
아, 이게 말투가 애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속으로는 전혀 그렇게 신경 안 쓰거든요. 분위기 풀 겸 해서 하는데 어, 혜민 씨도 근데 X를 들었네요.
음, 저도 살짝 늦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그냥 시간, 제 시간에만 오면은 별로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늦을 학번은 아직 아니지 않나 약간 싶기도 하고.
음,
지금 답변하신 항목 중에 하나라도 O를 드셨으면 꼰대입니다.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거 이런 눈치 보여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약간 그래도 사람이 살아가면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예의라는 게 있잖아. 약간 그 정도의 선을 우리는 말하는 건데 뭐만 하면 꼰대라고 하니까
아, 그쵸. 이미 뭐 낙인 찍힌 거 내년에 새내기들 좀 조심하시길 바래요.
저희가 여기다 꼰대라고 적어주세요.
지금 오, 몇 개 드셨어요?
저 하나요.
저도 하나요.
그, 그럼 꼰대라는 거잖아요.
난 꼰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혼자만 또 빠져나가시려고 그래. <laughs>
저는 이제 딱 세 가지 단어를 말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꼰대로 딱 찍히는 것 같아요. 요즘이랑 나 때랑 경험.
저도 약간 비슷한데 저희 이십 대들이 하고 있는 고민은 고민도 아니다, 뭐 걱정도 아니고 고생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다 저마다 짊어지고 가는 고민이나 걱정거리가 있는 건데
약간 옛날 얘기하는 거, 그거를 좀 꼰대의 특징이라고 생각하는 게 자기 했던 몇 년 전 얘기를 지금이랑 대입해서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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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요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꼰대의 특징이지 않나.
맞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저도 그 얘기를 또 후배들한테 하고 있었지 않나 하면서 반성도 하고 약간 오늘 시간 괜찮은 것 같네요.
음,
예.
음.
혜민 씨는 뭐 따로 생각나는 거 없으신가요?
저도 옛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고등학생 때 방송부였는데 저희 때는요.
나 때,
우리 때는 열심히 했는데
나 때,
다 그렇게 이렇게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 건데,
맞아요. 맞아요.
경험.
이 술자리 꼰대 만나보신 적 있으세요?
어, 저는 요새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 제가 뭘 당했는지.
음, 음. 혹시 꼰대 짓을 하는 쪽은 아니실지.
제가요? 아,
네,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면.
음.
첫 잔은 원샷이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는데.
아, 그건 국룰입니다. 그거는 예, 모든 술자리의 국룰이기 때문에 이거를 꼰대라고 저한테 말하시면 제가 받아들일게요, 꼰대라고.
아,
요새, 요새는 약간 선배들도 눈치를 좀 많이 보는 사회가 요새 됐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꼰대라는 약간 프레임에 씌워져가지고 약간 할 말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형 동생이나 이렇게 누나 동생으로 잘 지내고 싶은 고 편하게 지내도 되는데 선배 입장에서도 편하게 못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음.
학교를 열심히 다녔을 뿐인데 과에서도 가장 높은 학년이 됐고 방송국에서도 가장 연차가 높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 어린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기 위해 보이지 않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큰 차이 나지 않지만 이 학번 차이밖에 나지 않지만 <laughs> 혹시 요즘에 새로 쓰는 신조어 같은 거 있어요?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신조어 같은 거에 되게 둔감한 편이어 가지고 좀 뭐 별다줄 이런 것도 작년 이 학기까지도 몰랐거든요.
음.
이게 무슨 뜻인지. 아마 저보다 더 잘 아시지 않을까.
음. 저는 그냥 남들 아는 만큼 아는 수준인 것 같은데.
조폐 아세요?
조패, 아, 좋아요 패매. 맞나요?
맞습니다.
처음 들어봅니다.
저도 <laughs> 고등학생 동생이 약간 그런 걸 쓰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아니면 반모.
반모는 뭔지 아세요?
밤, 밤, <laughs> 두부 반모요?
두부 반모?
<laughs>
반말 모드입니다.
반말 모드요?
반말 모드.
별걸 다 줄입니다. 아주.
어, 별다줄이죠.
네. 네.
신 거예요?
요즘 에스엔에스 보면은 신조어 테스트 이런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혹시 쌉 possible이라는 말 아세요?
네?
쌉 possible.
사파서블?
이게 가능하다는 뜻이라는데.
쌉 가능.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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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이런 말을 진짜 실제로 사용하는지.
전 안물 안궁밖에 모르거든요.
아, 그건 좀 오래된 것 같긴 한데. 음, 아니요.
죄송합니다.
오늘 꼰대 테스트 했는데 어떠셨나요?
일부러 저를 부르신 것 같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일 호기도 하고 약간 기자회견장 같은 반성하는 의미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저는 오늘 꼰대 테스트 하면서 저는 확실히 꼰대가 아니라는 걸 느꼈고요.
사실 제가 이번 학기를 빼고 나면 학교에 있을 학기가 한 학기밖에 남지 않아서 새로운 후배들을 더 많이 알 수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와 알게 된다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고 떠나겠습니다.
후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은 원래 꼰대들이 이제 밥을 더 잘 사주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저 말고 밥 사달라 하시고요.
네, 저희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